마태복음 말씀이죠. 마태복음 17장, 마태복음 17장 5절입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 같은 말씀이 누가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9장 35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근데 여기 그 9장 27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 라고 하시고 나서 일어난 일이 28절부터 36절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나라의 그 핵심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는 고통이 없고 슬픔이 없고 즐겁고 편안하고 걱정이 없고 이런 곳이 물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싶다고 얘기할 때에 기대하는 건 이런 거죠. 고통 없고 슬픔 없고 걱정 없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곳. 하나님의 나라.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 여기 28절부터 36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핵심이 뭐냐면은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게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냐면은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듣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모형들이 있었죠, 구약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성기가 솔로몬이 왕이었을 때죠. 솔로몬이 왕이었을 때 그 솔로몬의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인 그 솔로몬이 왕이었을 때 이스라엘을 보시면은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어요. 열왕기상 10장에 보시면은 이제 솔로몬이 왕궁을 짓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성전을 먼저 지었죠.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그 다음에 자기의 궁을 짓고 나서 다 짓고 나서 전 세계에 소문이 났습니다. 솔로몬에 대한 소문이, 솔로몬의 지혜와 솔로몬의 그 부귀 영화에 대한 어떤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10장에 보시면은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와요. 정말 지혜롭다고 소문을 들었는데 얼마나 지혜로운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부자라고 소문이 났는데 얼마나 부자인지 내가 한번 가서 보겠다. 그래도 나만큼 부자일까? 하면서 이제 자기가 가진 엄청난 보물을 가지고 갑니다. 솔로몬에게. 여기 보시죠. 10장 1절. 스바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예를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저를 시험코자 하여 이건 대답 못할 거다 하면서 이제 찾아가요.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원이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약대에 실었더라. 수원이 이제 수행원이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수행원을 데리고 갔어요. 뭐 얼마나 많은 사람을 데리고 갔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성경이 기록하기를 수행원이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막 줄줄이 막 딱 실어가지고 갔습니다. 솔로몬에게 내가 뒤지지 않는다. 이 여왕이 자기의 어떤 위세를 드러내면서 갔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솔로몬을 테스트했어요. 솔로몬의 지혜를. 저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다 물어봤습니다. 솔로몬이 그 묻는 말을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음미하여, 그러니까 왕이 알지 못해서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 없었다. 이 솔로몬이 예수님의 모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영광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지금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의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살면서 정말 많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문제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예수님이 답을 해주시지 않을 것 같다. 이건 그냥 우리가 힘들게 참고 살아야지. 이건 답이 없어. 근데 여기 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솔로몬이 어려워서 대답지 못하는 문제가 없습니다. 솔로몬에게. 우리 주님에게는 더더욱 그렇겠죠.
우리가 어떤 문제들은 그냥 우리가 판단해서 해결해 버립니다. 해결도 되지 않는데. 더 문제만 생기는데. 근데 이 스바의 여왕처럼 여기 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남김없이 예수님께 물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도 이 스바의 여왕의 이 경험했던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왕이 은미하여 대답치 못한 것이 없었다. 다음 보시죠. 4절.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궁과, 그러니까 엄청나게 화려하게 궁을 지었죠. 그 상의 식물과 음식, 막 상다리가 부러지게 엄청나게 많은 신하들이 식사 한 끼를 하는데 앞에 보면 나오죠. 뭐 소를 수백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양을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한 끼를 먹는데, 이게 전부 솔로몬의 지혜를 이게 겉으로 눈에 보이게 나타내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 솔로몬의 부귀와 영화가. 5절. 그 상의 식물과 그 신하들의 좌석과, 그러니까 신하들이 앉아있는 그 의자마저도 엄청난 거예요. 왕의 자리뿐만 아니라, 왕자뿐만 아니라 그 신하들이 서서 섬기고 있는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현황하여, 이 정신이 현황했단 말이 정신이 나갔다는 뜻입니다. 정신이 나갔다. 그러니까 자기도 한번 솔로몬 소문을 듣고 와가지고 야 나도 그에 못지않아 하면서 <laughs> 왔어요. 그런데 이거 보고 솔로몬의 지혜와 솔로몬의 어떤 영광을 보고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이 사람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6절에 솔로몬 왕에게 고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이 한 일과 당신의 지혜에 대해서 들은 소문이 진짜였군요. 그 다음에 내가 그 말들을 믿지 못했습니다. 너무 너무 크게 얘기를 하니까 도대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고 믿지 못했는데 이제 와서 직접 본즉 내게 말한 것은, 내가 들은 소문은 절반도 못 됩니다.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하죠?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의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이스라엘 백성의 복이 어디 있었냐면은 항상 솔로몬의 지혜를 듣는 데 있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완벽한 모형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게 저의 말을 들으라는 게 하나님 명령이니까 내가 들어야 되겠다. 시간도 없고 바쁜데 내가 들어야 되겠다. 그게 아니고 이 스바의 여왕은 그냥 여기 살고 싶었을 겁니다. 나 여기 그냥 살란다. <laughs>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신복들이여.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입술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우리가 듣고 있노라면 성경을 통해서 성도님들이 성경을 날마다 읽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있노라면 이 스바의 여왕과 같이 고백하게 될 겁니다. 내가 들은 소문은 절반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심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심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영광의 크기가 내가 기대하던 것은 절반도 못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그의 말을 듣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솔로몬의 시대에 일시적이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있었죠. 스바의 여왕이 자기의 모든 부요함을 과시하기 위해서 왔다가 자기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깨닫고 정신을 잃을 뻔하고 그렇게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영광이 그런 겁니다. 잠깐 여기 말씀을 두 번만 더 보죠. 이 말씀과 비슷한, 좀 맥락은 다르지만은 결국에 이제 비슷한 말씀이 있는데, 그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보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라고 하시잖아요. 출애굽기 3장에 보시면은 3장 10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누구관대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그 다음에 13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어볼 텐데 내가 무엇이라고 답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름을 말씀해 주시죠. 14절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결국에 모세가 해야 되는 일이 뭐였냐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내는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근데 모세가 뭐라고 하냐면은 4장 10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clears throat> 고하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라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모세가 말을 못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제가 사도행전 잠깐 가보시죠. 7장 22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7장 22절에 모세가, 스데반이 이제 그 순교하기 직전에 했던 설교죠. 사람들에게. 7장 22절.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이 사람이 애굽의 모든 학문을 다 배웠던 사람입니다. 애굽이 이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가장 선진국이에요. 가장 강대국이고 옆에 필적할 나라가 없었습니다. 이 나라의 모든 학문을 다 배웠어요. 그러니까 몇 세기, 뭐 10세기, 20세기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엄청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이 네가 가서 애굽에 그리고 내 백성에게 하나님의 나의 영광을 말하라 라고 하니까 모세가 하는 말이 저는 입이 뻣뻣해서 말 못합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죠. 왜 혀가 둔하다고 얘기했냐면은 이 사람은 혀가 둔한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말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기에는 자기 혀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가 애굽의 모든 것을 다 배웠어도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스바 여왕이 들었던 소문이 솔로몬의 영광을 제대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스바 여왕이 그 소문을 들으면서 야, 이거 그런 게 어딨냐, 너무 과장된 거 아니야? 근데 그게 과장도 아니었던 겁니다. 예레미야서도 한번 보시죠. 예레미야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구약 1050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 1장 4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그러니까 어머니 뱃속에 임신이 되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그러니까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죠. 내가 열방의 선지자로 너를 세웠노라 하니까 뭐라고 얘기하죠? 예레미야가 6절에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이 사람이 무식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은 1장에 보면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죠. 근데 내가 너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보내겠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는 사람으로 보내겠다. 저는 말 못합니다. 보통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를 선지자로 보내노라. 하나님 잘 찾아오셨습니다. 저 같은 사람을 어떻게 알아보시고, 제가 말 하나는 정말 잘할 수 있는데. 근데 이 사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게? 슬프도소이다. 할 수 없는 일을 저한테 시키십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어찌 사람이 자기 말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조금이라도 제대로 전할 수 있겠습니까? 슬픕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성도님들 이제 전도하실 때 <laughs> 마음속으로 슬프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슬프다. 전할 수가 없다. 내 입술도 둔해서 전할 수가 없는데 듣는 사람은 어떻죠? 어떻죠? 어떠냐면은 눈이 감겨 있고 귀가 <laughs> 막혀 있습니다. 듣는 사람은. 내 혀도 둔한데 듣는 사람은 귀가 막혀 있어요. 죽어 있습니다.
그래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에게 말씀하셔서 죽은 사람을 살리신 것처럼 우리가 다른 거 얘기할 때는 혀가 좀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까 형제님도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얘기했죠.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사도 바울이 자기와 아볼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과 아볼로가 했던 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나니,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아무것도 아닌데 심는 이나 물 주는 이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씨를 심고 물을 줄 때 내가 잘 심고 물을 잘 주면 잘할 거야. 그럼 우리가 이 복음이 뭔지 잘 모르는 겁니다. 우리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는 겁니다. 슬프도소이다. 정말 우리가 성경 얘기를 하는 게 슬픈 일입니다. 예, 성경이 기쁜 소식인데 우리의 입술이 둔해서 슬픈 일이죠. 우리가 먼저 이 스바의 여왕처럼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정신이 현황하고 우리가 성경을 펴서 볼 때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릴 수가 없고 하나님의 영광에, 그 거룩하심에, 하나님의 지혜의 크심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으면 그때에 우리가 비로소 이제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도드리고 집회 마치겠습니다.